네, 동역자 여러분, 오늘 열왕기상 이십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보기 전에 앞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죠. 낭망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인데, 첫 번째는 하사엘, 아람왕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라 라는 명을 받았고, 두 번째로는 북이스라엘 왕, 앞으로 왕이 되죠. 북이스라엘 예후에게, 장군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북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세 번째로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해서 선지자를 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람의 장차 왕이 될 하사엘에게, 또 아합의 왕을 멸망시킬, 아합을 멸망시킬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게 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합과 벤하닷, 아합과 벤하닷, 아람 나라 왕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는 이제 하사엘은 이 벤하닷 다음에 또 왕이 되는데, 어, 아합과 벤하닷의 일 차 전쟁, 즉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일 차 전쟁입니다. 그럼 여기서 일 차 전쟁이 나왔으면 이제 이 차 전쟁도, 어, 이십 장 후반기에 나올 것이고, 또 삼 차 전쟁도, 어, 계속해서 나온다 이 말이겠죠. 자, 오늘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과 아람의 벤, 벤하닷 사이의 일 차 전쟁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어, 아람왕 벤하닷이 그 군대를 다 모으니 왕 삼십이 인이 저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치며 사자들을 성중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벤하닷은 이르노니 너의 은금은 다 내 것이요 너의 처들과 너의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다 내 것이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나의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자, 아람 나라가 여기 있습니다. 아람 나라가 여기 있고 북이스라엘이 여기 있죠. 사마리아 수도는 여기 있고.
이 당시에 아람 나라가 어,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암몬, 모압, 에돔보다도 훨씬 더 강력했고 어, 북, 이, 북쪽에 있는 앗수르와 대적할 정도로 힘이 굉장히 강력했던 때예요. 그래서 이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뭐 이유에는 가장 큰 이유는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앗수르와 대적하기 위해서 강력한 아람 나라가 됐는데, 그래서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 쳐들어오고 어디까지 쳐들어오냐? 수도를 에워쌉니다. 수도를 에워쌌다는 것은 이 북쪽에 있는 지역을 전체 다 정복했다는 거죠. 수도만 남은 상황이에요. 그만큼 북이스라엘은 약했고 아람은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를 성을 에워싸고 뭘 요청하느냐? 아합 왕아, 내가 원하는 것은 다 내 것이다. 너에게 있는 은금도 너의 처도 너의 자녀들도 너가 자랑할 아름다운 것도 다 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아합 왕은 자존심 상하지만 힘이 약하니까 일단 나라가 살고 봐야 되니까 아람 왕에게 예, 맞습니다. 내 은금도 내 처들도 내 자녀들도 내 모든 것은 다 당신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이런 굴욕적인 거의 항복 비슷한 것을 하죠. 오 절에 사자가 다시 와서, 아람의 사자가 다시 와서 이르기를 벤하닷은 이르노라. 우리 왕이 다시 말하는데 내가 이미 네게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은금과 처들과 자녀들을 내게 붙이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복을 너에게 보내리니 저희가 내 집과 내 신복의 집을 수탐하여 무릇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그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어, 아합 왕이 조공을 바치겠다고 아람 왕에게 약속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좀 늦어지니까 아람 왕이 사자를 보내서 그 사자가 원하는 것은 다 주라 이 말이죠. 그 사자가 아람 왕이 보낸 그 사신이 눈에 보기 좋은 것은 다 가져가겠다 이 말이죠. 그게 뭐 내 신복이 됐든 내 처가 됐든 내가 자랑하는 것이 됐든 다 가져가겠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더 앞에 것과 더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어, 앞에 이야기는 이제 아합 왕이 자원해서 조공을 바치는 거고, 지금은 아람 왕이 신하를 보내서 원하는 대로 다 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알아서 바치는 거하고 그쪽에서 이거 이거 내놔라고 해서 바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앞에 것은 아합 왕이 허용을 했어요. 우리가 바치겠다. 근데 뒤에 것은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래서 칠 절에 이에 이스라엘 왕이 아합 왕이 나라의 장로들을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잔해하려고 구하는 줄을 자세히 알라. 저가 나의 처들과 자녀들과 은금을 취하려고 사람을 내게 보내었으나 내가 거절치 못하였노라. 모든 장로들과 백성들이 다 왕께 고하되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 자, 이 이야기를 듣고 원하는 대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다 가져가겠다 하니까 신하들과 장로들과 그들이 다 반대하는 거예요. 우리는 죽으면 죽었지 그렇게 비굴하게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차라리 싸웁시다. 죽더라도 싸웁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아합 왕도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알았다 하면서 사신에게 이렇게 아합 왕이 대답합니다. 이, 그러므로 아합 왕이 벤하닷의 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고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어 종에게 구하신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겠지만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사자들이 돌아가서 아합 왕, 어, 아람 왕 벤하닷에게 고하니라. 아람 왕 벤하닷이 다시 저에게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나를 쫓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그래서 아람 왕 벤하닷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야, 너가 준 조공 바친 걸로 난 만족 못해. 내가 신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너희를 다 쓸어버릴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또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 대답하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같이 자랑치 못할 것이니라 아니라. 갑옷 입는 자라는 것은 전쟁을 나가는 자잖아요. 갑옷을 벗었다는 것은 이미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마치 전쟁에 이기는 것처럼 음? 이 전쟁에서 이기지 못할 거다라고 아합 왕이 벤하닷을 향해서 다시 신하를 보낸 거예요. 뭐 이제 해결 방법이 없죠. 전쟁밖에 일어난 방법밖에 없잖아요. 벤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 신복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을 베풀라 하매 곧 성을 향하여 진을 베푸니라. 자, 벤하닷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야, 타협 없어. 가서 사마리아를 쳐. 이렇게 명령을 하고 이제 병력을 전쟁에 나가려고 진을 베푸는 거죠.
자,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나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저희를 내 손에 붙이리니 에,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보냅니다. 그 선지자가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선지자를 아합 왕에게 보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할 거다. 뭐 아합이 먼저 요구한 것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은혜를 베푼 거예요. 아합이 가로되 누구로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도의 방백 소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가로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도의 방백의 소년들을 계수하여 이백삼십이 인이요 그 후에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인이었더라. 자, 아합 왕이 그래도 그 선지자를 무시하지 않고 듣습니다. 그래서 누가 싸움을 나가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소년들로, 소년 이백삼십이 인이 먼저 나가요. 여기서 소년은 어린애들이 아니에요. 청년이에요. 청년. 청년 이백삼십이 인이 먼저 앞장서고 그 뒤에 이스라엘 자손을 칠천 명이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선봉대가 이백삼십이면 나머지 다른 애가 칠천 명밖에 안 돼요. 이미 다 겁먹고 다 도망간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는. 근데 적은 아람 군대는 최소 십만 명이에요. 십만 명 대 이백삼십이 더하기 칠천 해봐야 칠천이백삼십이 명 대 싸움이 됩니까? 안 되죠. 그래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요. 저희가 오정에 나가니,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인으로 더불어 마시고 취한지라. 아주 교만하죠. 뭐 아무리 너희 이스라엘 쳐들어와봐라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고 그냥 술 취해 잔치를 베풀고 있는 거예요. 전쟁 중에도. 각도의 방백의 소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탐지꾼을 보내었더니 저희가 회보하여 가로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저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아주 뭐 이스라엘 무시한 거죠. 화친하러 와도 받아주지 말고 싸우러 와도 끄떡없다, 다 죽여라, 이렇게 말한 거죠. 각도의 방백의 소년들과 저희를 쫓는 군대들이 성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으로 더불어 도망하고 도망하여 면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도륙하였더라. 여러분, 칠천이백삼십 명이 십만 대군을 이깁니다. 근데 적군이 아람 군대가 겁을 먹게 만드셔버린 거예요. 어떤 방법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겁을 먹게 만들어서 어, 도망쳐 버립니다. 그 많은 군대가 도망쳐 버려요. 오합주졸이 된 거죠. 뭐. 예. 그래서 하나가 도망가니까 계속 도망가는. 그래서 아람왕 벤하닷과 북이스라엘 아합왕의 일 차 전쟁은 여기서 승리하게 돼요. 북이스라엘 아합왕이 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자신감을 준 거죠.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은 아람보다는 북이스라엘을 더 귀히 여기십니다. 예. 물론 하나님께서 아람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물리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가엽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또 기회를 주신 거죠. 이때 아합왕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은 타락했지만 그래도 북이스라엘 편이에요. 북이스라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아무리 세상 사람들을 더 좋아하겠습니까? 부족하지만 하나님 백성들을 더 귀히 여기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에, 아람 벤하닷과 아합의 일 차 전쟁에 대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